출애굽기의 속편이 민수기입니다. 중간에 레위기는 그 사이에 시내산에 왔을 때 하나님께서 언약 맺고 법을, 예배법과 여러 법을 주는 장면이 있었고, 우리가 쭉 묵상을 해오고 있는데, 어, 시간의 흐름으로 만약에 정리를 한다면 이제 출애굽기 다음에 민수기가 이어지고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언약 맺고 법 준 그 내용이 레위기가 있는 거죠. 그러니 우리가 드라마를 본다, 영화로 본다라고 하면 출애굽기에서 레위기로 쭉 이어지는 것이 타임테이블에 맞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수기에서는 일 년여, 이 년이 조금 안 되는 그 시간 가운데에 언약 맺고 하나님으로부터 레위기에 나오는 법도 받고 그런 시간이 있고, 출애굽기에선 시내산에 도착했으면 지금 민수기 처음 부분에서는 시내산을 이제 떠날 준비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인구조사도 하고 떠날 때에, 진을 칠 때에 각 지파들은 어디 어디에 위치하고 그런 이야기들을 하시는 이유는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시내산을 떠날 준비를 하도록 하나님께서 이렇게 여러 말씀들을 알려주십니다. 떠날 준비를 할 때에 고핫 자손의 임무는 무엇이다, 이 이야기를 오늘 우리는 읽고 있어요. 레위에게는 세 아들이 있는데 게르손, 고핫, 므라리입니다. 그 중에 고핫은 레위의 둘째 아들이에요. 참 이상한 건 하나님께서는 이유는 잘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가지신 패턴이 하나 있는데 하나님은 장자를 그렇게 크게 들어 쓰신 적이 별로 없어요. 성경 어디를 봐도 하나님께서 장자를 쓰신 적은 없고 차자나 넷째나 밑으로 내려가셔서 그 사람을 크게 언제나 쓰셨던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본 이 고핫 자손 같은 경우도 둘째거든요. 둘째인데 성경엔 순서가 중요하죠. 어, 첫째 장남보다 둘째가 먼저 이제 등장하는 거예요. 어, 첫째 게르손이 있거든요. 게르손은 근데 막내와 내일 본문에 같이 나와요. 둘째가 이제 고핫 자손이 먼저 나오고, 또 레위인이 해야 되는 일들 중에서도 굳이 경중을 따진다면 성막의 물건들을 관리하고 이동하고 이렇게 하는데, 제일 중요하다 그러면 그 지성소와 관련된 물품들까지 담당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일이겠죠. 물론 여러분, 우리가 울타리 일을 한다고 해서 그건 하찮은 일이 되고, 성막의 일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뭐, 뭐 조금 중요한 일이 되고, 지성소의 일을 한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그것이 예, 뭐 의미와 가치로 더 중요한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된다. 그러니 뭐 이것이 뭐 사람의 어떤 자긍심, 열등감 그런 쪽으로 흘러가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어, 성막을 관리하고 성막을 보존하고 이동시키는 일들 중에서 제일 거룩하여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심지어는 대제사장도 일 년에 한 번 들어가고 대제사장까지도 일 년에 한 번 볼똥말똥한 물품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물품들은 혼자서 있는 게 아니고 누군가의 관리 속에 있어야 되는데 그 일들을 고핫 자손이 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제일 중요하고 제일 위험한 임무를, 성막에 있는 물품들을 관리 이동시키는 데에 제일 중요하기도 하고 제일 위험하기도 한, 왜 위험합니까? 지성소의 물건들 잘못 건드리면 죽는단 말이에요. 아론의 아들들이 불 잘못 들었다가 죽었던 것처럼. 그러니까 제일 중요하고 제일 위험한 일들을 이 고핫 자손들이 맡고 있고, 그래서 고핫 자손의 임무를 형 게라리가 있지만, 게르손이 있지만 그래도 제일 먼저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고핫 자손은 집안의 남자가 한 팔천육백 명 정도라 인구조사에서는 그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고핫 자손에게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조상과 가문에 따라 집계하여서 이렇게 일을 하게 만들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셔서 고핫 자손에게 이야기를 하신 그 일을 일을 맡기기 위해서 계수하라 그럽니다. 삼 절이 그거죠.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래요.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라고 하면서 삼십부터 오십까지. 그래서 나중에 이 전통들이 어떤 이스라엘 내에서도 제사장이 되거나 레위인으로 어떤 중요한 일을 맡게 될 때는 삼십 세를 기준으로, 인구조사는 그렇게 하자 더 낮게 했었는데 이, 이, 이 고핫 자손의 레위인의 직무를 맡기는 일들에 대해서는 삼십부터 오십까지다. 그렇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죠. 왜 삼십부터일까? 힘이 좋기로는 스물다섯 살 이런 친구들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힘이 좋은데 그 반면에 경중을 모를 수 있겠죠. 조심성이 없을 수도 있고, 어, 이 일들이 무엇인지, 여러분 교회의 일은 여러분 꼭 우리가 명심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 육체적인 힘이든 사회적인 힘이든 그 재력이든 무엇이든지 간에 교회의 일은 힘으로 되어지는 것은 아니다. 그리고 힘으로 되어져서도 안 된다. 만약에 물건을 잘 옮기고 힘센 것으로 하면 여러분 이십 대 청년이 더 좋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삼십 세부터다. 그래 모든 일은 조심스럽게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면서 배우면서 신중하게 할 수 있도록 삼십 세부터라 이렇게 하나님 말씀하셨고, 어, 지금과는 이제 건강의 척도가 많이 다른 당시를 생각을 하면 또 오십 세까지. 왜냐하면 옛날 우리도 기억하시죠? 옛, 옛날 보면 환갑잔치 하시는 분들은 완전히 꼬부랑 할머니였던 것을 우리는 기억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도 그랬는데 지금으로부터 여러분 삼천 년 전의 이야기면 더 했겠죠. 그래서 오십 세까지, 오십이 넘어가면 신중하고 무엇이 무엇이고 안, 잘 알고 노련한데 이제 힘이 떨어져서 어, 힘이 붙여서 물건을 떨어뜨리거나 어, 이 물건, 일을 옮기는 것을, 물건 옮기는 것을 제대로 하지 못할 수 있으니, 어, 이십, 삼십 세 이하는 덤벙대다가 실수할까봐, 그리고 오십 세 이상은 힘이 없어서 실수를 할까봐 하나님께서는 삼십부터 오십까지의 그런, 음, 나이를 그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계수하여서 일을 시킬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이 고핫 자손들에게 맡길 임무가 무엇인지 사 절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고핫 자손이 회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지성물, 지성소에 있는 물건들이라 그래. 근데 우리 명록을 보면 지성소에 있는 물건들은 아니고 그 포함을 해서 그 다음에 뭐 성막과 여러 뭐 이렇게 번제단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다 하는데, 고핫 자손 임무가 뭐예요? 이제 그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쓰여지는 지성소, 성소, 뜰에 있는 그 모든 물건들을 담당하는데, 고핫 자손이 담당해야 되는 그 물건들 가운데에서는 이스라엘의 어떤 여호와 신앙 안에서 가장 거룩한 물건들을 관리하고 우송해야 되는 일들이에요. 심지어 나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대제사장도 일 년에 한 번 볼까 말까 한 그, 그 물품들, 성물들을 관리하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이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가장 중요하고 가장 위험한 그 일을 맡고 있는 사람들이 고핫 자손들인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 절에, 오 절에 보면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진영이 전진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을 걷어 증거궤를 덮어요. 그러니까 진영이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까지 가야 되는 거니까요, 그죠? 그러면 텐트, 거룩한 텐트, 이 성막을 전진할 때에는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데, 먼저 대제사장들이 지성소에 있는 물건들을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럽니까? 먼저 칸 막는 휘장으로 증거궤를 덮으래요. 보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상식으로 아시잖아요. 성막에 들어가면 지성소가 있고 어, 그 다음 성소가 있는데, 그 지성소와 성소를 가리우고 있는 그 천막, 텐트, 그 커튼 같은 것이 있고, 그런데 지성소의 물건들을 함부로 우리가 다른 사람들이 보거나 하지 못하도록 어, 이제 진영이 전진할 때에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 대제사장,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들어가서 칸 막는 휘장으로 증거궤를 덮으래요. 그리고는 그것을 해달 가죽으로 덮고, 그 다음엔 순청색 보자기로 덮고, 그렇게 해서 삼중으로 이렇게 싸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귀한 물건들을 여러분 포장해 가실 때 맨 먼저 그냥 이렇게 그냥 들고 가는 물건도 있고, 보자기 한번 싸는 물건도 있고, 보자기에 싼 것을 또 보자기에 싸는 것도 있고, 지성소의 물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지성소 싼 것을 또 싸고 또 싸서 세 번을 싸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진영을 전, 전진할 때에는 그렇게 세 번을 싸고, 칠 절에는 진설병상을, 구 절에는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게들을, 십일 절엔 금제단, 십이 절엔 성소에서 봉사하는 모든 기구, 십사 절에도 보면 어, 봉사하는 데 쓰는 모든 기구들을 이렇게 싸주면 그것을 관리하고 옮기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고핫 자손인 거예요.
그리고 십오 절에 또 진영을 떠날 때에 이렇게 하라 그럽니다. 그때에 고핫 자손들에게 당부하는 것이 있어요. 십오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진영을 떠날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들은 고핫 자손이 맬 것이다. 그래서 성막의 귀한 물건들을 옮겨야 될 때에는 크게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하는데, 첫 번째는 성막의 모든 물건들은 움직일 때에 고핫 자손들이 와서 매어서 움직여야 되고, 고핫 자손을 이라 할지라도 절대 뭐하지 말아라, 성물을, 성전의 물건들을 만지지 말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세요. 여기 중요한 사건, 이것 때문에, 이 율법 규정 때문에 다윗 왕 때 중요한 사건이 하나 일어나죠. 다윗 왕 때 법궤를 옮기려고 할 때에 웃사가 아, 법궤를 옮길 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다윗도 모든 사람들이 이 법궤를 메어서 율례, 이곳의 율례대로 메어서 옮기려고 하는데 웃사가 어떻게 합니까? 수레에 싣죠. 수레에 실어서 어, 이렇게 흔들리려 하니까 딱 만져요. 그래서 웃사가 거기서 죽지 않습니까? 그 사건이 다윗이 왕이 되어서 법궤를 옮길 때에 일어난 중요한 사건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생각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웃사는 왜 그러면 이 법궤를 매지 아니하고 수레에 실었을까? 고핫 자손이 와서 매면 법, 드디어 법 빼앗겼던 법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갈 때 사람들의 시선은 모두 법궤로 가는데 자기는 밀려나게 되는 것이 싫었겠죠. 수레에 실으면 수레는 누가 모는 거예요? 그동안 법궤를 자기 집에서 관리하고 있었으니까 자기가 모는 거고. 그래서 이 모든 행사에 내가 주인공이 되고 싶은 그 마음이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교회 생활로 신앙생활할 때 이 마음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내가 주인공이 되어야겠고, 내가 주인공이 아니고 밀려나는 것 같으면 막 내가 무시당하는 것 같고, 어, 내가 별거 아닌 것 같고, 다 나를 안 알아주는 것 같고, 여러분 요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 일 때문에 이 웃사가 법궤를 오늘 본문 한 것, 본문 말씀처럼 고핫 자손이 와서 메어서 옮겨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싫었던 웃사가 자기 뜻대로 하다가 결국 베레스 웃사라 그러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치다. 그래서 거기서 죽게 되었던 일들이 있었는데 이 규정 때문이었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기본적인 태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순종하며 지키며 살기를 원하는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에 늘 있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떠날 때에는 그렇게 하라 그러고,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고핫 자손에 대해서 특별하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어요. 십팔 절입니다. 십팔 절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고핫 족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이 고핫 자손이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이들을 계속 보존해 갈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것이 비록 뭐 비단 뭐 혈통과 집안을 지키는 것만 지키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죠. 고핫 자손에게 준 이 사명이 지켜지는 것이고, 성막을 이렇게 옮길 때에 그 경험과 지식과 유산들이 끊어지지 아니하고 계속 내려갈 것에 대해서, 내려가야 할 것에 대해서 주님은, 하나님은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이곳에 계시는 대부분의 이제 부모님들은 이 말씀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끊어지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무엇이요? 믿음이. 무엇이? 사명이. 여러분은 지금 끊어지지 아니하고 계속 이어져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이 힘쓰고 노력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할 것이고, 이, 이 고핫 자손의 이 일을 할 때에 고핫 자손을 위해서는 끊어지지 않도록 그들을 보호하라 라고 말씀하시고, 고핫 자손에 대해서는 십구 절 이십 절처럼 엄명을 하나님께서 내리셔요. 어, 이 십구 절 이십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가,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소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하나님께서 굉장히 싫어하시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호기심으로 자기에게 접근하는 것이에요. 벧세메스 사람들이, 아까 베레스 웃사 말씀드렸는데, 웃사가 성막 옮기다가 죽기 전에 어, 죽기 전에 어, 벧세메스 사람들이 성막 안에 뭐가 들어가 있나 구경해서 법궤를 들여다보려고 하다가 아, 죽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어, 하나님께서는 믿음이 아니라 단순한 인간적인 호기심으로 접근하시는 거 하는 것에 대해서 뭐 하나님 굉장히 싫어하시는 부분이 좀 있어요. 어, 마찬가지로 이 고핫 자손들도 이 신앙적인 아우라가 있는 이 모든 물품들을 또 지성소에는 특별히 대제사장 일 년에 한 번밖에 들어가지 못하는 데고 성소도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데인데 막 이렇게 물건이 세팅을 하다가 때로는 어떻게 하고 싶겠어요? 어, 보고 싶겠죠. 어떻게 생겼나 이렇게, 이렇게 보고도 싶고 들어가 보고도 싶고 그렇게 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지성물에 접근할 때에 그들이 죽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지휘 아래에서 할 것이고 이십 절에 잠시라도 성소에 들어가서 그것들을 보지 말 것에 대해서. 여러분, 하나님은 믿음의 대상이지 호기심의 대상이 아닌 줄로 믿습니다. 아, 우리의 신앙, 우리의 모든 것들은 믿음 안에서 되어져야 되는 것들이지 호기심으로 되어져야 되는 일은 아닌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아, 호기심으로 시작했다가 믿음으로 이어지는 거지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건 우리 생각이고, 어, 하나님은 인간적인 단순한 호기심, 눈요깃거리 이런 것으로 자기에게 접근하는 이들을 하나님은 굉장히 싫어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우리에게 보여주신 모습이 있다. 성경에 호기심으로 접근하지 마라 그런 말은 없습니다. 그러나 호기심으로 접근했던 사람들을 대하시던 하나님을 보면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순한 호기심과 눈요깃거리로 자기에게 접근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신다. 그러니 우리는 호기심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자리가 있고 하나님이 주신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으로 주님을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는 방식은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식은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자리, 허락하신 일, 그것을 통해서 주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고핫 자손에게는 고핫 자손의 자리와 임무가 있고 고핫 자손이 이 자리에서 이 임무를 잘 수행하는 것이 주님을 향한 사랑의 고백이자 믿음의 고백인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자리와 그 일에 성실하시고 충성하시는 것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우리 교회에서나 일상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에게 허락하신 그 자리에서 주님 붙잡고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크신 은혜 가운데에 오늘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고핫 자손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또한 주셨습니다. 그 모든 일들을 우리가 읽고 묵상하면서 깨달은 것이 있고 얻은 은혜가 있으니 이 깨달음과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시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일천 번째 예물 가운데에 주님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말미암아 오는 선한 역사가 늘 있도록 주여 인도하시옵소서. 이 시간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이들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목소리와 그들의 기도 가운데에 주님 함께 하시고 들으심과 응답이 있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